안녕하셨어요? 충주 봉세수도원 강문호 목사입니다. 여러분을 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껍질과 알맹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자가 되기를 거절한 수도사라는 책의 128페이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수도사가 방에 책 한 권을 두었습니다. 그는 혼자만 그 책을 봅니다. 그 책을 볼 때 누가 들어오면 덮어놓고 그분을 데리고 나가 그 방을 잠급니다. 제자 중에 누구도 그 책을 본 적이 없습니다. 모두가 궁금합니다. 혼자만 그 책을 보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흘러 그 수도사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죽었습니다. 죽었다는 것을 알자마자 제자들은 그 방으로 쏜살같이 달려갑니다. 그 책부터 펼쳐봅니다. 전체가 다 백지입니다. 한 페이지도 백지인데 거기에 한 문장만 적혀 있습니다. 껍질과 알맹이를 구별할 수 있어야 수도사다. 그렇습니다. 껍질과 알맹이를 구별할 수 있어야 목사입니다. 껍질과 알맹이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죽은 수도사는 평생 이 한 구절을 읽으면서 살았습니다. 영원한 것과 영원하지 않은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취할 것과 버릴 것, 참과 거짓을, 알맹이와 쭉정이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천국에 가지고 갈 수 있는 것과 천국에 가지고 갈 수 없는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죄와 죄가 아닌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껍질과 알맹이를 구별할 수 있어야 수도사요, 목사요, 교인입니다. 본질과 비본질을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엘리 나우엔이 장애자들만 살고 있는 장애원에 갔습니다. 그가 자기를 장애자들 앞에서 소개할 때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나는 하버드 대학 교수입니다. 그때 한 장애자가 손을 들고 물어봅니다. 하버드가 뭐예요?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버드는 껍질이로구나. 하나님의 일이 알맹이로구나. 그는 하버드 대학 교수직을 버립니다. 장애원에 들어옵니다. 아담이라는 장애자를 평생 섬기다가 무료 봉사하다가 갑자기 그는 하나님 앞에 갑니다. 그렇습니다. 껍질과 알맹이를 구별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삼풍백화점이 무너진 사건을 너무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502명이 깔려 죽었죠. 2,500명이 부상당했죠. 사장님은 장로님이셨는데 재산이 3,500이었습니다. 시에 다 뺏겼습니다. 그리고 빈털터리가 되어 감옥에서 5년 동안 극심한 스트레스 속에 살다가 병들어서 죽었습니다. 그의 아들이 깨달았습니다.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알맹이는 하나님의 일이로구나. 그는 몽골 선교사가 되어 영혼구원에 전념을 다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우리는 모세를 볼 수 있습니다. 민족 전체가 종살이할 때 혼자 궁중에서 살았습니다. 나 혼자 특별 은혜를 받았다고 그는 여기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껍질인 것을 40년 만에 발견합니다. 부귀영화, 궁중생활, 잘 먹고 잘 사는 것 아무것도 아니다. 그는 궁중을 떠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껍질과 알맹이가 분명하게 구별되어 있습니다. 껍질을 볼 줄 아는 것이 지혜요. 껍질을 버릴 줄 아는 것이 용기요. 알맹이를 찾을 수 있는 것이 믿음이요. 알맹이를 잡을 수 있는 것, 이게 신앙의 본질입니다. 껍질과 알맹이를 구별하라는, 그래야 수도사요, 그래야 목사요, 그래야 교인이라는 것을 평생 간직하고 살았던 수도사의 이야기입니다.